먼저 반죽은 밀가루하고 버터 그리고 설탕 <laughs> 그 다음에 달걀 이렇게 있으면 돼요. 과일, 라즈베리, 블루베리, 이건 이제 민트잎이에요. 장식으로 쓰일 거고요. 딸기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준비하신 밀가루 미리 채를 쳐두었고요. 이렇게 냉장고에서 금방 꺼낸 상태로 꺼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버터하고 밀가루하고 섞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하고 버터하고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양이 많으실 때는 밀가루하고 버터가 이렇게 고루고루 우리 소보로 할 때처럼 고루고루 섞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돼요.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섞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다가 우리 화산처럼 달걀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달걀 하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잘 반죽을 해주시면 돼요. 얘를 이제 밀가루 반죽처럼 이렇게 치대지 마시고 이렇게 뭉쳐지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다 사용을 해서 뭉쳐주세요. 넓은 보울을 쓰셔도 되고 이렇게 납작한 데. 자, 그러면 이렇게 반죽이 만들어졌어요. 얘 비닐팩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냉장고에 휴지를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1시간 정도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냉장 보관. 네, 왜냐면 지금 상태는 너무 질척해서 반죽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쟤를 휴지를 시켜줘서 반죽하기 좋은 상태로 기다려줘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나중에 얘를 구울 때 얘가 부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막 부풀어 오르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는 거고요. 끝에는 이제 모양을 잡아주었어요. 이런 포크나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바닥이 조금 미끄럽네요. 이렇게 가장자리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 그리고 이 끝에도 이제 모양을 잡아주고 싶으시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로 쓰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돌려서 타르트는 이제 190도에서 12분에서 15분 정도 구우시면 되고요. 또 구운 다음에는 식혀주셔야 돼서 제가 미리 이제 만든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190도에서 12분 정도 구우시면 이런 상태에 이제 타르트가 나와요. 잘 보이시죠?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가 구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커스터드 크림을 준비를 했고요. 얘는 이제 만들어 두시고 냉장고 보관하실 때 꼭 이렇게 랩을 씌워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표면이 마르지 않으면서 맛있는 커스터드를 <laughs> 드실 수가 있어요. 물기도 내려앉지 않고 수저로 담으셔도 되고, 이렇게 짜주머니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자루 꽁꽁 이용을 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크림을 넣어줄 거예요. 달콤한 커스터드 크림. 얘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크림을 짜주세요. 크림을. 그리고 생크림을 같이 해주셔도 맛있어요. 처음부터 같이 섞으셔도 되고, 커스터드 크림 위에다가 생크림 다시 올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담으셔도 되고, 이렇게 조금 더 하셔도 되고. 보통은 얘는 이제 반절을 잘라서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다 넣어볼게요. 똥똥한 딸기, 얘는 반을 잘라서. 자, 블루베리, 얘는 가서 먹고 오는 것보다 싸요? <laughs> 근데 요즘은 카페에서 이런 거 많이 팔던데요. 제과점에도 있고, 그리고 손쉽게 또 집에서 아까 반죽하는 거 보여드렸죠? 하고 또 기다려야 되고 성형을 하고 이런 건 아니니까 칼국수 밀듯이 <laughs> 밀어서 용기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블루베리 <laughs> 여기다가 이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라즈베리. 키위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빨간색이나 이런 거 쓰실 때는 키위를 같이 쓰시게 되면 색상이 너무 예뻐요. 커스터드 크림은 방송국 보시면 예전에 슈크림 만들었었잖아요. 그때 커스터드 크림 만드는 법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라즈베리하고 블루베리 그리고 딸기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제과점에 가면 반짝반짝한 <laughs> 그런 느낌. 네, 라파주를 바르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는 그런 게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살구잼을 물과 같이 섞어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슈가 파우더. 자, 그럼 과일 타르트가 <laughs> 완성됐어요. 짠! <laughs> 보시는 화면은 왼쪽 거는 블루베리고요. 오른쪽 거는 라즈베리. 얘는 민트잎이에요. 네.